샬롬, 반갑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말씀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욥기 16장 18절부터 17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아멘. 친구 엘리바스의 2차 변론에 대해 욥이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욥의 친구들은 욥이 재앙을 당하고 있는 것은 욥이 뭔가 중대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처음 자리는 알지 못하고 말이죠. 이에 대해 욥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답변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욥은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이렇게 외치고 있죠. 당시 히브리 사고에서는 피가 복수를 부르짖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욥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이렇게 외친 이유는 자기가 비록 죽더라도 자기의 피로써 자기의 무죄를 증명하고야 말 것이다 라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19절에서는 욥 자신의 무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면서 증인이 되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고 있고, 자기의 무죄를 밝히실 중보자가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죄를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욥은 오늘 본문 후반부에서는 기운이 쇠하여 가며 자기의 날이 다 되어가고 무덤이 자기를 위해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한탄하고 있습니다. 4절 5절에 보면 욥 자신을 비난하는 친구들을 하나님 절대 높이지 마소서 이렇게 요청하고 있고, 그 친구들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될 것이다 라고 비난하고 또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결코 무죄한 자가 아닙니다. 욥뿐만이 아닙니다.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유죄 선고를 받고 태어납니다. 그 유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욥은 자기는 큰 죄도 저지르지 않았는데도 이러한 재앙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왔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지만, 욥은 그리스도를 통해 그 죄인의 지위, 우리들의 모든 사람의 그 처음 자리죠. 그 죄인의 지위가 아직 그리스도를 통해 해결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앙의 많고 적음을 따질 처지가 아닌 것이죠. 욥은 자기가 완전한 죄인됨을 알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 그 모든 죄가 사함받는 길로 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 무죄를 주장하는 욥의 말은 틀린 것이죠. 그렇지만 그리스도를 통하여 씻음을 받은 자라면 무죄의 주장은 의로운 것이고 바른 주장이 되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모시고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을 자기의 무죄를 증명해 줄 중보자로 앞세우고 있지만, 하나님은 욥의 유죄임을 증언하실 것이고 욥에게는 욥의 죄를 대신할 중보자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실 것입니다. 욥이 말하고 있는 그 중보자와 욥에게 진정 필요한, 욥에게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중보자가 다른 의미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이야기는 십자가를 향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정도는 좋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완전한 어둠을 폭로시키고 있으며, 인간을 대신하여 그 죄를 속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자기의 무죄를 주장하는 욥은 친구들을 저주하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욥이 자기의 완전한 어둠을 알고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로 죄사함을 얻은 자가 되었음을 안다면 욥은 친구들에 대한 저주와 비난을 내려놓게 될 것입니다. 구약의 피는 복수하라 라고 외치는 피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용서의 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의 피는 구약의 피보다 더 나은 피다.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김을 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말하는 그 말을 자신의 마음과 입술에 담게 됩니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죽어가시며 그를 찌른 자들을 향해 주님은 하나님의 용서를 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욥과 달리 그리스도의 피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무죄를 주장할 수 있는 법적인 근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십자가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참된 중보자가 계시죠. 우리의 유죄를 기소하는 법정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나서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무죄를 자신의 피로 증명해내실 우리의 참된 중보자가 우리에게 계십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참된 증인이요 참된 중보자로 믿고 의지할 때 우리의 입술에서 저주가 떠나고 용서가 선포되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하늘의 생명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복수하라 복수하라는 그 구약의 피가 아닌 용서의 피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처음 자리가 어쩔 수 없는 유죄의 자리였지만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기시고 이제 예수께서 우리의 무죄의 증인이 되시고 중보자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입은 은혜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생명과 용서와 진리 안에서의 자유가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